안녕하세요. 신규 확장팩 패치로 추가된 워록 악마술사의 화염 세팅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캐릭의 특징은 양손 무기를 장착한 채 방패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게 다른 캐릭과 차별된 특수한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양손 무기 세팅에도 현재 인기 있는 세팅이 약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 혼돈 기술이 있는 화염 기술이 사용하는 스킬 세팅을 살펴보겠습니다. 화염 기술 중 시너지 효과를 보는 스킬로는 종말, 화염파도, 화염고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확인할 스킬은 종말입니다. 모든 적을 지옥불로 휩싸는 오각성을 그려 피해를 주고 그 피해를 받는 적의 화염 저항을 감소시킵니다. 36 스킬 기준 아래와 같이 13K 정도의 화염 피해와 마이너스 40% 화염깎기 저항을 줍니다. 두 번째 스킬은 화염파도입니다. 밀려가며 지나간 자리에 지면을 불태우며 화염 스킬을 시전하며 피해를 주고 36 스킬 기준 4000 중반의 피해를 줍니다. 세 번째 스킬은 화염고리입니다. 사방으로 퍼지며 적을 밀어내는 지옥불 세례를 피해를 주고 소소 노바 스킬의 화염 버전과 비슷합니다. 36 스킬 기준으로 2000 초반의 정도의 피해를 줍니다. 그리고 남은 스킬은 악마 소환 스킬 중에 악마 속박 스킬과 악마 숙련 스킬에 주었습니다. 악마 속박 스킬로 적의 몹을 빼앗아서 자기의 소환 몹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몹이 가진 소환 몹의 오라 스킬에 따라 그 오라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몹의 오라 스킬로 좋은 것으로 성고, 광신, 신성한 빙경 등 여러가지가 있는데 본인이 필요한 스킬의 몹을 속박으로 뺏어서 만들고 다니면 됩니다. 속박 확률이 약 25 스킬 기준으로 약 27% 정도 됩니다. 그리고 총 2마리 소환 몹을 가능한데 악마 속박 1마리와 나머지 소환 1마리는 파멸자, 오염된 자, 염소인간 중에 골라서 소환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강령술사의 저주 스킬과 비슷한 인장 무기력 스킬이 있는데 이것도 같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템 세팅을 살펴보겠습니다. 무기가 가장 중요한데 현재 가장 좋은 무기는 망송 스태프인 것 같은데 저는 현재 양성 무기가 없는 상태라 3스킬과 40시즌에 있는 참나무 심장을 착용했고 방패는 영혼 또는 불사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화염 스킬을 사용해보며 마나 부족한 현상이 발생하여 불사조를 이용하면 마나와 피를 수급이 좋아 안정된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머리는 화염 스킬과 저항깎기가 있는 꺼져가는 불길, 목걸이는 마라, 갑옷은 수수께끼, 링은 조단과 페케링을 착용했고 장갑은 마수, 벨트는 스웩, 신발은 레지 신발을 착용했습니다. 현재 악마술사의 횃불과 스킬참이 없어 데미지가 많이 약한데 추후 사냥을 해서 스킬참을 획득하면 더 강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용병 세팅을 살펴보면 다른 캐릭과 비슷하게 무기는 무한, 갑옷은 인내 또는 명굴, 머리는 용병 기도 오라와 함께 치료를 착용했습니다. 현재 확장팩 초기 단계라 스킬 세팅을 많이 연구해야 되겠지만 화염 세팅을 전반적으로 이 세팅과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